가난하지만 진실한 내 여자.
떨려요. 많이 떨려요. 500km, 400km.
초식남인 줄 알았더니.
그래요. 합시다.
아빠! 나 이든이 어딨어? 아빠 여자 어딨냐고.
Good morning.
밤 다르고 낮 다르지? 뻐 가자.
없어도 지금처럼 웃어.
가난하지만 진실한 내 여자.
떨려요. 많이 떨려요. 500km, 400km.
초식남인 줄 알았더니.
그래요. 합시다.
아빠! 나 이든이 어딨어? 아빠 여자 어딨냐고.
Good morning.
밤 다르고 낮 다르지? 뻐 가자.
없어도 지금처럼 웃어.
가난하지만 진실한 내 여자.
떨려요. 많이 떨려요. 500km, 400km.
초식남인 줄 알았더니.
그래요. 합시다.
아빠! 나 이든이 어딨어? 아빠 여자 어딨냐고.
Good morning.
밤 다르고 낮 다르지? 뻐 가자.
없어도 지금처럼 웃어.
가난하지만 진실한 내 여자.
떨려요. 많이 떨려요. 500km, 400km.
초식남인 줄 알았더니.
그래요. 합시다.
아빠! 나 이든이 어딨어? 아빠 여자 어딨냐고.
Good morning.